네, 안녕하세요. 프라임입니다. 이번 저의 상대는 쉔이고요. 제가 이번에 하는 것은 좀 요즘 연승 중인, 한참 연승 중인 눈물 나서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이게 진짜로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마나 관리가 되니까 무난하더라고요.
퍼스트 블러드.
피들스틱 무난하게 죽었는데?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것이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잠시만. 아, 쉔아, 이거 한 대만. 아이, 까비. 아, 이거 하나를 못 먹었네요. 아쉽네요. 적어도 근데 두 개라도 먹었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와, 야, 뭐야? 애니비아가 탈론을 압도하다니. 아, 그러니까 얘 E 찍었지. 마지막까지 E 한번 박아주고. 나쁘진 않아요, 일단. 아, 까비 한 대만 더 맞아주지. 이거 이플 쓸 수 있으니까 집 바로 찍읍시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킨 이거 밀어주라. 아, 좋아요. 땄네요, 다행히.
적에게 당했습니다.
비에고가 왔네. 아, 이러면 살짝 손해인데, 많이? 아이쿠. 와, 이거 있어? 넘어가면 되잖아. 그치! 야! 미니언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택으로, 아이씨, 도발. <laughs> 스택으로 먹을라 했는데. 아래에서도 잘 따줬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처형 나이스, 처형 나이스. 아, 좋아요. 탈론 잘 와줬고. 나이스. 원래 궁을 안 쓸라 했는데 뭔가 도발 맞고 훅 갈 것 같아가지고 그냥 궁 써버렸습니다. 연운 싹 쌓아주고. 지금 텔 30초죠? W 끝까지 연운 쌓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오나 템 이러면? 이거 내가 먹고 폭을 먹으면 되잖아. 그냥 가버리네요. 이거 그냥 집 안 가고 연운 쌓을 거 다 쌓고 갈게요. 굳이 지금 집 갈 필요도 없다. 그냥 피 관리하면서 욕심 한번 부려보자.
당했습니다.
쉔 내려갔다. 이러면은 포탑 부실 수 있는데 비에고가 오겠죠? 그냥 텔을 썼네. 비에고 위쪽인 거 보였죠 지금? 비에고가 위쪽이라서 사려주면서 합시다. 이거 쌓고 가자. 이거는 쌓아야 돼. 참을 수가 없다. 오케이. 아씨, <laughs> 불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풀 너무 늦게 썼다잉. 그죠? <clears throat> 좀만 더 빨리 쓸 거예요. 아니, 불치가 딱 벌써 나타나네. 짜잔하고. 불치는 생각도 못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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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충분히 잡는다. 와줘라. 이동속도 제가 더 빠르거든요? 신발이랑. 형. 아니, 거기서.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야, 이러면 손해인데?
제압되었습니다.
모습 조금만 늦게 보여주지. 아, 이거 너무 아쉽다. 모습을 너무 빨리 보여줬는데. 평타도 얘 때려주고. 여기까지. 아, 불치 온다. 불치 오니까 살입시다. 이러면 전령을 그냥 먹어. 전령 먹자.
상대 바로 뛰는데 이거? 가능한가? 빼야돼, 빼야돼. 코그모 없어, 코그모. 일단은 이거 들어가기 너무 애매해요, 애니비아라. 아니 우리 코그모는 왜 안 와? 가자, 코그모 오잖아. 탈론하고 왜 안 와, 아무도.
적이 학살 중.
야! 아, 미리미리 좀 다니지. 이러면 나도 죽겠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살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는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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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빼자. 애니비아다, 애니비아. 뺄 수 있나? 저는 빼는 거 늦어서 텔로 빠질게요. 어, 됐다, 살았다. 와. 제발 럼블 플 있잖아. 그치, 나이스, 좋아요. 아니 나는 이동속도가 느려가지고 얘는 이거에다가 얘는 W 있고 나는 뭐 이동기가 없어. 어떻게 뚜벅뚜벅해서 <laughs> 잘 살았다. 아, 좋아.
포탑을
이로 자른 거 좋은데? 저거까지 자를 수 있나?
처치했습니다.
탈론이 없어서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럼블 궁 돌았다. 아, 근데 빼자, 빼자. 우리 탈론이 안, 탈론이 와줘야 돼. 탈론이 가능한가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알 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타, 평타, 평타. 아우, 좋아. 제발. 야, 저 다 놓쳐? 아쉽네. 더블 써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저거까지 안 되나? 럼블 궁 없어서 이거 그냥 럼블 궁 없잖아. 걸기에는 좀 애매하거든요. 같이 미드 밀고 오면 되겠다.
계속 노려도 되잖아. 어차피 나 가엔이라서. 어? 잡았고 넘어오면 나이스. 잘 살았다. 오케이. 야, 죽을 뻔. 죽을 뻔. 야야야, 조심해. 씨, 나이스. 용까지 봐주십시다. 집 가서 초시계에다가 조냐까지 올릴 겁니다, 저는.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저기서 죽어버리네. 아, 이거 바론인데. 아, 이거 합류해줄게요. 이거 맞아. 바론인데 나 텔이 없잖아. 합류해주시다, 일단은. 일단 합류하고 생각하자. 어우, 야, 저게 판정이 좀 신기하다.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일단은 그냥 서 있으면은, 그치, 궁 뺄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난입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론 오거든요? 탈론 어그로, 그치, 조냐로 어그로 잡아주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걸렸다. 더블 걸렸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건 안 될 것 같다. 아이씨. 봐줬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봤네. 7. 아, 불치 오구나. 아이씨. 아니, 나 죽으면 안 됐는데 너무 무리했다, 그죠? 레드 그냥 포기하고 뺄걸. 아까 궁 타이밍 기다리면서 해볼라 했는데 그냥 이기거든요, 이거? 잘 가고. 야, 이거 바로 친다.
가는 중, 가는 중. 좀만 기다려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탈로나. 아, 이거 우리 코그모가 너무 먼데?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조냐! 아, 가인이구나. 아, 깜짝이야. 가인이구나. 다행이다, 다행이다. 조냐를 외쳤는데 가인이어서 다행이다. 아, 조냐 썼으면은 가인 안 빠지는 건데 아쉽다. 아니, 센이 너무 건방지다, 그죠? 나서스 어떻게 이기려고, 센아. 건방져 아주 그냥. 으이! 애니메 안 막는데? 아, 이제 오네요, 집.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너무, 너무 무리? 지금 다 나와서.
너희들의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반입으로 앞에서 어그로. 어그로 그냥 계속 끌어요. 조냐 공 씹어주고
학살 중입니다.
피업하면서 W. 나는 안 들어가요. 여기 피 순간 녹아서. W E 써주고. 나이스!
마무리.
아, 진짜 겨우 힘들게 이겼네. GG.
게임.
아, 이렇게 힘들게 이기냐 게임. 질 줄 알았는데 솔직히. 이렇게 해서 9kill 5대 14어시로 마무리했고, 그 다음에 딜량은 그렇게 높지 않지만 받은 피랑 피해 감소량 새는 이길 수 없지. <laughs> 포탑에게 가한 피랑은 말 다 했죠 그냥. 그러면 영상 보셨으면, 아 진짜 영상 보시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바이.